딱 보니까 한 명은 군발이네. 어. 아니야? 아니야? 근데 왜 그렇게 없어 보이게 하고 다녀? 있어 보이게 하고 다녀야지. 여기도 딱 보니까 군발이네. 맞지? 맞지? 군발이지? 그래, 톰 브라운 입어도 거지 같으면 군발인 거야. <laughs> 봐봐, 반대쪽에 슈프림을 입었는데 거지 같잖아. 그지? 그런 군발이야. 누나 아직 안 갔어요? 누나, 아버지 샌들 훔쳐 신고 온 누나. 누나 아직 안 갔어요? <laughs>
Laberinto y hacer de tu cuerpo
아, 이게 재밌어요? 아, 집에 가서 남편한테 한 대 사달라 그래. 이걸 지금 3시간째 타고 있어요. 에? 아니에요? 우리 DJ들이 1시간에 한 번씩 교대하거든요. 전에 타임에 내가 있을 때 누나 타 있었죠. 그죠? 아까 전에 저기 밑에 앉아있는 저 아저씨 할 때 한번 탔었죠. 그리고 내가 또 왔는데 또 탄 거예요, 누나. 이 누나 대단하네.
En una playa en Puerto Rico, hasta que las olas griten ay bendito, para que mi sello se quede contigo.
여긴 아가씨 둘이 탄 건가? 여기 두 분이 탔나요? 둘이? 여긴 나이가 21. 크, 좋을 때다. 좋을 때네. 안녕 애기들. 아유 이쁜이들 그냥. 아유 진짜로 저기 빨간색 반바지 쟤 보고 진짜 깜짝 놀랬잖아. 아니, 진짜 바지 입은 거 보고 소녀시대인 줄 알았는데 얼굴 보고 조선시대라서 졸라 놀랬어. 아 진짜로 깜짝 놀랬잖아. 자, 출발합니다. 양팔 벌려서 뒤에 있는 손잡이 잡으세요. 나와. 돈 좀 벌어볼까? 자, 멋진 남자 멋있게 하늘을 한번 가릅니다. 미스터 써니. 자, 멋진 남자 멋있게 뜁니다. 섹시가 준비 one, two, 제로. 박수 한번 쳐줘야지. 아, 오늘 손님들이 짜네. 출발.
야, 군바리가 쓰레빠 쌤이었어. 군바리가 이런 군바리. 처음 시작은 쓰레빠 파는 군바리부터. 안녕하십니까, 군바리가 쓰레빠 팝니다. 안녕하십니까, PX에서 3,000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PX 쓰레빠 팔아요. 안녕하세요. 야, 왜 점프를 이렇게 미친놈인가? 얼씨구 얼씨구. 야, 친구가 누른다. 야, 야, 저럴라고 키운 근육이 아닐 텐데. 여기는 계급이 군인 아니야? 제대했어? 제대했어. 이야, 멋있는데. 아, 제대했어? 야, 축하한다, 야. 아니, 옆에 친구도 제대했어? 아, 하사야? 하사. 이야, 멋있네. 직업군인스. 멋있구만. 직업군인 스웩이 있구만, 직업군인. 여자친구는 있습니까? 있어? 그지, 군바리는 없지. 군바리는 없지. 어떤 여자가 이상형이야? 뭐 귀여운 여자, 깜찍한 여자, 섹시한 여자, 셋 중에 하나 골라봐. 형이 선물로 줄게. 아, 빨리 골라봐, 엄마. 어? 아, 빨리. 어떤 여자? 어떤 여자? 어떤 여자? 딱 얘기해봐. 바지는 소녀시대인데 얼굴이 조선시대이네? 그건 아니잖아. 그치? 그래, 딱 얘기를 해봐, 엄마. 형이 다 알아서 해준다니까? 어? 아, 없어? 이상형이 없어? 그냥 여자면 좋아? 여자면 다 돼? 알겠어, 알겠어. 기다려. 야, 형이 해줄 건 없고 여자라도 하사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 하사한테. 그치? 어? 그치, 그치? <laughs> 라임 오졌다리. 자, 다음 넘어가서. 야, <laughs> 아니, <laughs> 야, 이 남방 입은 총각은 무슨 소가 혀로 머리를 핥았나, 이거. 야, 이 머리가 이게 뭘 올백이 지대로 됐네, 이게. 아, 이 남자 왜 이래? 뭐야, 예수님이야? 아이, 뭘, 이 십자가에 못 박히고 있어, 혼자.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사 천국에 갈지오니. 자, 기도합시다, 여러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야, 뭐야, 너 거기서 사람들 전도하려 그래. 여기는 나이가 어떻게 돼요? 몇 살이에요? 29. 아, 29. 아, 여기도 나이 괜찮네. 이 셋 다 여자친구는 있고? 아, 여기도 없어. <laughs> 여기도 없어. 미안해요. 세 분보다는 군바리가 우선이잖아, 그지? 코로나라 휴가를 얼마 만에 나왔을 텐데. 그지, 그지, 그래. 왜, 군바리 왜? 군바리 형 왜 봐? 어? 왜 봐? 왜 그렇게 쳐다봐? 왜 그렇게 쳐다봐? 어?
아니 왜? 아 괜찮아 괜찮아. 걱정하지 말고 있어. 지금부터 떨어지는 여자는 다 네 거야. 알겠지? 어? 걱정하지 마. 야, 형 그런 거 졸라 잘해. 자, 잘 듣고 떨어지는 거예요? 남자친구 필요하면 떨어지는 거예요? 뿅! 백바지 나와. 너야. 뿅! 뿅! 나와. 그 옆에 그 남자 아니야. 그렇지. 이리 와. 야, 장판! 야, 쓰나미다! 야, 이게 뭐야? 이 여자 한 명 떨어졌는데 쓰나미가 일어나! 야, 이게 뭐야? 야, 이 여자 뭐야, 정체가? 저기요. 저기요. 아니, 무슨 몸무게가 128kg예요? 아, 장판이. 대세야, 알았어. 좀 정리 좀 해봐. <laughs> 야, 손으로 해도 저렇게 안 밀리는데 어떻게 한 명 떨어졌는데 저렇게 되지? 야, <laughs> 저기요, 빽빽하지 아저씨. 아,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쁘게 생겼네. 몇 살이에요? 우리 빽바지는. 아, 여기 23살, 23살. 이쁘게 생겼네. 남자친구 있나요? 없죠. 잘 됐네요. 잘 됐네요. 혹시 공무원 남자친구 어때요? 얘기해봐, 얘기해봐. 공무원 남자친구 어때? 별로야? 별로라고? 아, 참내 어이가 없네. 야, 우리 군바리가 어디가 어때서? 어디가 어때서? 한 6개월 만에 휴가라고 톰브라운까지 입었는데, 씨. 괜찮아, 괜찮아. 울지 마! 군바리 울지 마! 울지 마! 걱정하지 말고 있어. 걱정하지 마. 저 여자가 안 가? 참내 어이가 없네 진짜. 야, 형이 대신 연계들 소개시켜줄게. 야, 연계들 옆으로 가봐. 가봐. 니들 옆으로 가봐. 옆으로. 그렇지. 옆으로 가. 그렇지. 오빠한테 들이대. 그렇지. 그렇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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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하사 받아라. 연계 간다. 연계 간다. 그렇지. 어머, 오라버니 소문 듣고 왔어요. 걱정하지 마. 이 모든 일의 시작은 내가 죽여버릴게. 뭘 봐? 뭘 봐? 뭘 봐? 확 그냥. 이 아가씨 때문에 이게 뭐야 이게. 우리 직원들도 힘들고 손님들도 힘들고. 일로 와. 그냥 아주 그냥 분노의 똥침이다 이거 사. 확 그냥. 됐니? 된 거 같아? 안 눌려? 안 눌려? 일로 와. <laughs> 안 눌린대잖아. 안 눌린대잖아. 이리 와. 이리 와. 이 여자가 그냥. 이리 와. 봐봐, 아가씨 때문에 옆에 있는 이모님 뭐 하시나 지금. 이모님, 이모님, 이모, 아니 뭐 하세요? 이모, 새 신을 신고 뛰어보자. 풀, 아풀, 아풀. <laughs> 아이 뭐 진짜 졸라 웃기네. 뿔, 아, 뿔, 아, 뿔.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이 뭐 한 3시간 전부터 이러고 있었는데. 난처하네.
쉽게 잊을 수 없어. 그래서 이제 난 내 여자야.
알아서 맞춰.
독한 여자라 하지 마.
자, 빠르게 한 바퀴 가고 조금 쉬었다가 마무리 가야 되나? 우리 타실 분들 앞쪽으로 좀만 당겨서 있을까요? 지그재그 막 써도 되니까 몇 명인지 좀 알아볼 수 있게 앞으로 좀 당기세요. 탈 사람이 이것밖에 없는 거면 조금 더 해도 될 것 같은데? 자, 빠르게 한 바퀴 가고 잠깐 쉬었다가 마무리 갑시다. 빠르게 한 바퀴. 이리 와, 백바지. 그냥. 깜짝이야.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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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우리 출입문 안내양 필요 없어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저기 뭐야? 이용하실 분들 이쪽으로. 빨리 들어가 있어요. 거기 왜 서 있어요? 배때기에 묶어놓고 뭐야? 사빠야? 어? 뭐야? 아, 그분이 여자친구였어요? 그분이 여자친구였어? 그럼 백바지랑 같이 탔던 거야? 하사님 소개팅이었구나. 아, 말씀을 아, 백바지 와, 와, 아, 빨리 와. 아, 시간 없어. 빨리 와. 너 때문에 장판도 다 망가졌으니까. 빨리 와. 하사님 옆. 지금부터 백바지 아가씨가 떨어지면 넌 가운데서 춤을 추게 될 것이야. 알겠느냐? 둘이 달라붙습니다. 실시. 달라붙습니다. 실시. 빨리 가, 옆으로. 빨리 가. 아, 빨리 가, 옆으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른손 앞으로 나란히. 고. 그 오른손 왜? 어? 손을 다쳤다고? 괜찮아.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다친 거를 다 낫게끔 해줄게. 앞으로 나란히 해봐. 그렇지. 좌양좌. 좌양좌. 그렇지. 지금부터 하고 싶은 거 하면 되는 거야. 알겠지? 형이 도와줄게. 자, 하사야. 하사야. 하사야, 임마. 아이, 겨드랑이는 땀난다. 생각 잘해라. 거기를 만지면 곤란하다. 하사야. 아, 그러지. 어머, 하사. 겨드랑이는 난처한데. 이리 와. 나라 지키는 내가 너까지 한번 지켜볼게. 야, 하사야, 놓으면 안 되지. 아, 이번에 반대쪽 겨드랑이야? 야, 이 하사 겨드랑이에 패티시 있네. 아, 얘기를 하지. 난 몰랐잖아. 알겠어, 알겠어. 축하해, 축하해, 하사야.
아이, 말을 하지. 아이, 형이 도와주지 그러면.
충분했었지. 이제 나에게 주어진 새로운 꿈만 간직하고.
아, 좋겠다. 군바리도 연애하는데 난 여기서 뭐 하는 짓거리인지 이게. <laughs> 아, 나 큰일 났네.
나만의 여자로 만들겠다는 꿈이 생긴 거야.
아, 더 문제는 이 오빠들이야. 하사도 저러고 있는데 남자 셋이 이게 무엇을 하는 짓거리지. 이 봐봐, 이게 뭔 놈의 이게 개망신들인가 이게. 잠깐만, 저기, 어? 어? 이 와이셔츠 이 자세는? 와이셔츠 야마? 너? 너 굉장히 곤란하다 너? 예, 남자라고 또 허리 남자! 사나이 아이가! 사나이지! 사나이인데! 남자는 허리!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게? 괜찮으세요 이쪽에 두 분? 아니, 이 여자는 왜 이러요? 야, 잠깐만, 저 윗도리가 어디까지 올라가는 건 이게? 아이, 내 불쌍한 아가씨네 이거. 일로 와봐요. 내가 하사는 못해줘도 저기 소가 혀로 핥은 저 머리 조각은 내가 해줄 수가 있어. 일로 와봐요. 괜찮아요. 그렇지. 손 붙잡고 친구랑 같이 와요 그냥. 그렇지. 이리 와. 이리 와, 내려가자. 그렇지, 그렇지. 오라버니들 받아, 선물이야. 가져가 그냥. 얘 뭘 참치낚시예요 혹시? 뭘 극한 직업이야 뭐야 이거? <laughs> 아니, 소머리 총각 좀 잡아줘! 좀 잡아줘 이 총각아! 좀 잡아줘. 여자들이 이러고 있는데 잡아주질 않네 저 총각. 아, 올라오세요. 아, 좀 잡아주지 우리 소머리. 왜 안 잡아줘요? 어? 얼굴 봤어요? 아니. <laughs> 얼굴 봤으면 그럴 수도 있다 생각해 난. 자, 타시느라 고생들 많았습니다. 이제 빠르게 마무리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우리 하사 같이 탄 거면 얘기를 해야지 이 사람아 그냥. 하사야, 아가씨 이쁘다. 파이팅 해봐. 알겠지? 야, 간만에 휴가인데 집 들어가긴 아쉽잖아. 파이팅 해봐. 알겠지? 자, 이제 마무리. 우리 총각들도 고생들 많았네요.
자, 여기까지 돌아가겠습니다. 우리 큰 누나 고생하셨어요. 우리 큰 누나, <laughs> 큰 누나 이번에 뭐 하시는 거예요, 누나? 누나, 이게 뭐야? 야, 봅슬레이입니다. 잠깐만. 누나 그러고 있으니까 옆에 총각이 따라하는데요? 이게 뭐야? 야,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야, 많이 터졌겠죠? 딩딩딩딩딩딩. 자, 여기는 WOLMIDO 경마장 1번마, 2번마 졸라 빠르게 경주 중입니다. 자, 1번마 달립니다. 히리야! 히리야! 이게 뭐하는 짓거리들이야, 이게? 누나 왜 거기서 런지를 해요? 홈트야, 홈트? 자, 뭐야, 재미어트도 아니고 이게. 자, 마지막 여기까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용하시느라 굉장히들 고생들 많으셨고요. 내려가실 때 올라오실 쪽 반대쪽으로 주변에 잊으신 물건들 있나 없나 확인하시고 천천히들 내려가시면 됩니다. 즐거운 시간, 행복한 추억들 만들고 가세요. 감사합니다.